여러분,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정말 무섭고 불안할 때 누군가 손 한번 잡아줬으면 좋겠는데 옆에 아무도 없는 거요. 아니, 있어야 할 사람이 없는 거요. 그때 느끼는 그 서운함, 그 배신감, 말로 표현이 안 되죠. 오늘 들려드릴 사연의 주인공, 육십일 세 정순 씨도 그랬습니다. 자궁 수술을 앞두고 밤새 잠을 못 잤는데요. 수술 당일 아침, 남편이 뭐라고 했는지 아세요? 나 오늘 등산 모임 있어. 다녀올게. 그리고 배낭 메고 나가버렸대요. 정순 씨가 자궁에 혹이 있다는 걸 안 건 작년 가을이었어요. 건강검진 받다가 우연히 발견됐는데 처음엔 별거 아니라고 했대요. 경과 관찰하자고. 근데 올해 초에 다시 검사하니까 혹이 많이 커져 있더래요. 의사 선생님이 수술해야 한다고 했어요. 정순 씨 나이가 육십일 세니까 자궁적출술을 권유받았어요. 자궁을 드러내는 거죠. 큰 수술이에요. 전신 마취해야 하고 입원도 일주일 정도 해야 하고. 정순 씨는 평생 큰 병원 신세 진 적이 없는 분이라 무서웠대요. 마취하면 안 깨어나는 거 아닌가. 수술하다 잘못되면 어떡하나. 별 생각이 다 들었대요. 남편한테 말했죠. 수술 날짜 잡혔다고. 무섭다고. 남편 반응이요? 수술. 그래. 요즘 의술 좋으니까 잘 되겠지. 그게 끝이었대요. 안아주지도 않고 손 잡아주지도 않고 그냥 티비 보면서 한마디 던진 거예요. 정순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처음 울었어요. 화장실 들어가서 소리 안 나게 울었어요. 아, 이 사람한테 나는 이 정도구나. 수술이 겁난다는데 저렇게 무심할 수가 있나. 수술 날짜는 삼월 둘째 주 목요일이었어요. 수요일 저녁에 입원해서 다음날 아침 수술 예정이었죠. 정순 씨는 혹시나 해서 며칠 전부터 남편한테 얘기했대요. 목요일 수술이다. 아침에 같이 가줄 수 있냐고. 남편은 알았어, 알았어 했대요. 그래서 안심했죠. 수요일 저녁 정순 씨가 짐 싸고 있는데 남편이 불쑥 말하더래요. 아, 내일 내가 등산 모임 있거든. 오래전부터 잡힌 건데. 정순 씨가 멍했대요. 처음엔 농담인 줄 알았대요. 뭐, 내일 내 수술인데? 알아. 근데 이 모임이 한 달 전부터 잡힌 거라 빠지기 그래. 수술은 뭐 의사들이 알아서 하는 거 아니야? 정순 씨가 어이가 없어서 되물었대요. 당신, 진심이야?
내가 전신 마취하는 수술이야. 큰 수술이라고. 불안해서 잠도 못 자는데 옆에 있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 남편 대답이요. 병원에 의사, 간호사 다 있잖아. 내가 거기 가서 뭘 해. 괜히 복도에 앉아있기만 하는 건데. 그 말 듣고 정순 씨는 더 이상 말을 못했대요. 할 말을 잃은 거예요. 삼십오 년 같이 살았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무시당할 줄은 몰랐다고요. 그날 밤 정순 씨는 혼자 택시 타고 병원에 갔어요. 입원 수속하고 병실 배정받고 간호사한테 설명 듣고 다 혼자 했어요. 밤에 잠이 안 오더래요. 내일 수술이 무서워서 그것도 있었는데 더 무서운 건 다른 거였대요. 내가 만약 수술대에서 안 깨어나면 이 사람은 슬퍼하기나 할까? 아니, 장례 치르고 나서 시원하다고 생각할까? 그 생각이 드니까 너무 서럽더라고요. 옆 침대에는 비슷한 나이의 환자분이 계셨는데 남편이랑 딸이 와서 손 잡아주고 내일 잘 될 거라고 응원해주고 그러더래요. 정순 씨는 그거 보면서 이불 끌어당겨 얼굴 덮었대요. 눈물 보이기 싫어서. 다음 날 아침이 됐어요. 수술 두 시간 전 정순 씨 휴대폰에 카톡이 왔어요. 남편이었어요. 나 지금 출발. 수술 잘 받아. 사진도 같이 보냈더래요. 등산복 입고 활짝 웃고 있는 사진. 뒤에는 등산 친구들. 정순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그 사진 보고 웃음이 나오더라고요. 기가 막혀서. 마누라는 수술대 가는데 저렇게 활짝 웃고 상가네. 이게 삼십오 년 같이 산 부부야? 수술은 네 시간 걸렸대요. 다행히 잘 됐고요. 깨어나니까 회복실이었어요. 눈 떴을 때 제일 먼저 뭘 찾았는지 아세요? 남편이었대요. 혹시 와 있나? 기다리고 있나? 무의식적으로 남편 찾았대요. 아무리 섭섭해도 그게 삼십오 년 습관인 거죠. 근데 없더래요. 간호사가 옆에 있었고 회복실에는 다른 환자 보호자들 있었는데 자기 보호자는 없었대요. 정순 씨가 병실로 올라간 건 오후 세 시쯤이었어요. 마취 덜 풀려서 멍한 상태로 누워있는데 저녁 때 남편한테 전화 왔대요. 수술 끝났어? 잘 됐대? 나 지금 하산 중이야. 저녁에 갈게. 저녁에 갈게. 마누라 큰 수술했는데 저녁에 갈게. 정순 씨가 그때 뭐라고 했냐면요. 오지 마. 남편이 당황했겠죠. 왜 뭐? 그러는데 정순 씨가 전화 끊어버렸대요. 그리고 혼자 누워서 울었대요. 억울해서 운 게 아니에요. 허무해서 운 거예요. 삼십오 년이 뭐지?
나한테 이 결혼이 뭐였지? 이 사람한테 내가 뭐지? 여러분도 그러시죠? 아플 때 사람 본심이 보인다고 하잖아요. 진짜 그래요. 평소에는 안 보이던 게 보이거든요. 내가 이 사람한테 어떤 존재인지, 이 사람이 나를 얼마나 생각하는지. 정순 씨 남편은 나쁜 사람일까요? 본인 생각엔 아마 아닐 거예요. 등산 모임 오래전부터 잡힌 거고, 수술은 의사가 하는 거고, 자기가 거기 있어봤자 할 게 없다고 생각했겠죠. 논리적으로는 맞는 말일 수도 있어요. 근데요, 사람 마음이 그게 아니잖아요. 수술 앞두고 무서워서 잠 못 자는 아내한테 괜찮아. 내가 옆에 있을게. 한마디 하는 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요? 수술실 앞에서 같이 기다려주는 게 그렇게 귀찮은 건가요? 등산 한번 빠지는 게 그렇게 힘든 건가요? 그게 바로 삼십오 년 동안 이 남편이 아내를 대해온 방식이었던 거예요. 내일 따로, 내일 따로, 관심 없음, 공감 없음, 그냥 같은 집에 사는 동거인. 정순 씨가 그 일 이후로 많이 변했대요. 퇴원하고 집에 왔는데 남편 얼굴 보기 싫더래요. 같은 집에 사는데 말 안 했대요. 필요한 말만 하고 밥도 따로 먹고. 남편은 처음에 왜 이래? 수술 잘 됐잖아. 그랬대요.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모르는 거예요. 정순 씨가 한 번은 참다 못해 말했대요. 당신, 내가 수술할 때 왜 안 왔어? 남편 대답이요? 그건 또 왜 꺼내? 수술 잘 됐잖아. 끝난 일 가지고 왜 그래? 끝난 일이래요. 마누라가 무섭다고 불안하다고 했는데 등산 간 게 끝난 일이래요. 정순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그때 확신했어요. 이 사람은 절대 변하지 않겠구나. 내가 뭘 말해도 모르겠구나. 삼십오 년 동안 몰랐던 거. 앞으로 십 년, 이십 년 더 산다고 알겠어? 아니겠죠. 그 뒤로 정순 씨는 이혼을 생각하기 시작했대요. 처음엔 무서웠대요. 육십 넘어서 혼자 사는 거 상상이 안 됐대요. 아이들한테 뭐라고 하나, 주변에서 뭐라고 하나, 돈은 어떡하나. 걱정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죠. 근데 곰곰이 생각해 봤대요. 이 결혼에서 내가 뭘 받았나? 밥 차려주는 사람? 그건 나였어요. 빨래 해주는 사람? 그것도 나. 집안일 하는 사람? 아이 키운 사람? 시부모 모신 사람?
다 나였어요. 그럼 남편한테 받은 건요? 월급. 그건 생활비지 사랑이 아니잖아요. 대화 없었어요. 위로, 공감, 손 한번 잡아준 거 기억이 안 나요. 정순 씨가 그러시더라고요. 내가 아파서 누워있을 때 이 사람이 죽 한 그릇 끓여준 적이 있나? 없어요. 근데 나는 이 사람 밥 삼십오 년 차려줬거든요. 이게 결혼이에요? 이게 부부예요? 여러분, 이런 얘기 들으면 어떤 분들은 그러세요. 에이, 그 세대 남자들 다 그래. 원래 그런 거야. 맞아요. 그 세대 남자들 많이 그래요. 밥 해달라. 양말 어딨어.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아내가 가정부인 줄 알아요. 그렇게 배워서 자랐으니까요. 근데요, 원래 그렇다가 정답인가요? 시대가 변했잖아요. 우리 손주들 보세요. 요즘 젊은 남자들은 집안일도 같이 하고, 육아도 같이 하고, 아내 아프면 간호도 해요. 그게 부부니까요. 근데 우리 세대 남편들은 여전히 안 변했어요. 자기들이 편한 대로만 살려고 해요. 아내가 힘들든 말든. 그러니까 황혼이혼이 느는 거예요. 참다 참다 못 참겠으니까요. 육십, 칠십 됐는데 일 분 일 초라도 나답게 살고 싶다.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정순 씨한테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혼하셨어요? 아직이래요. 아직 결심을 못했대요. 아이들 생각도 있고 현실적인 문제도 있고. 근데 달라진 건 있대요. 예전엔 남편 눈치 보면서 살았거든요. 친구 만나려고 해도 또 나가? 소리 들을까봐. 뭐 사려고 해도 돈 낭비 소리 들을까봐. 근데 이제 안 봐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해요. 어차피 이 사람한테 기대할 거 없으니까. 정순 씨 요즘은 동네 복지관에서 요가 배운대요. 거기서 비슷한 나이 친구들도 사귀었고요. 가끔 친구들이랑 맛있는 것도 먹으러 다니고 수다도 떨고. 남편이 뭐라고 안 해요? 물어봤더니 웃더라고요. 뭐라고 하면 뭐해요? 안 들어요. 이제. 수술 이야기 하나 더 해드릴게요. 정순 씨 친구분 중에 비슷한 경험 있는 분이 계셨대요. 그분은 유방암 수술을 받으셨는데 남편이 매일 병원에 왔대요. 회사 휴가 내고 병실에서 같이 자고 밥도 떠먹여주고. 그분이 그러셨대요. 나 평생 그 사람한테 짜증 많이 냈는데 그때 알았어. 이 사람이 나 진짜 사랑하는구나. 정순 씨가 그 얘기 듣고 집에 와서 울었대요. 부러워서. 왜 내 남편은 저렇지 못할까? 왜 나는 그런 사랑을 못 받을까? 아프면 본심이 보여요. 진짜로요. 평소에 말로 사랑해 안 해도 돼요. 아플 때 옆에 있어주면 그게 사랑이에요. 손 잡아주고 괜찮다고 해주고 같이 무서워해주고. 정순 씨 남편은 그걸 못한 거예요. 삼십오 년 같이 살았는데. 여러분 중에 혹시 비슷한 경험 있으신 분 계세요? 아플 때 남편이 옆에 없었던 분, 수술하는데 다른 일 간 남편, 별거 아니야 대충 넘긴 남편, 아프다고 했는데 밥은 누가 해? 물은 남편. 괜찮아요. 여러분만 그런 거 아니에요. 많은 분들이 같은 경험했어요. 그리고 그때 느끼는 서운함, 배신감, 허무함, 다 정상이에요. 당연히 느껴야 하는 감정이에요. 문제는 그 감정을 어떻게 하느냐예요. 삼키고 참는다? 그러면 병 돼요. 몸에서 신호와요. 우울증, 화병, 불면증. 다 그렇게 오는 거예요. 폭발해서 싸운다? 소용없어요. 안 변해요. 삼십오 년 안 변한 사람이 한번 싸운다고 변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리는 거는요. 첫째, 내 감정을 인정하세요. 서운한 거 서운하다고 인정하세요. 화나는 거 화난다고 인정하세요. 그게 시작이에요. 둘째, 기록해 보세요. 수첩에 적든 휴대폰 메모장에 적든 그때 무슨 일 있었고 내가 어떻게 느꼈는지 나중에 보면 내 마음이 보여요. 셋째, 누구한테든 말하세요. 친구, 자매, 딸, 상담사, 아무나요. 말로 꺼내면 달라져요. 혼자 끙끙 앓지 마세요. 넷째, 나를 위한 시간 만드세요. 하루에 삼십 분이라도요. 좋아하는 음악 듣기, 산책하기, 커피 마시기. 그 시간에는 남편 생각하지 마세요. 다섯째, 결정은 천천히 하세요. 이혼이든 뭐든 급하게 결정 안 해도 돼요. 내 마음 충분히 들여다보고 준비되면 그때 해도 늦지 않아요.
정순 씨가 마지막에 이런 말 하시더라고요. 그 수술날 일은요, 평생 안 잊을 거예요. 용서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근데 한 가지 고마운 거는 그날 덕분에 눈이 떠졌어요. 이 결혼이 뭔지, 이 사람이 뭔지, 내가 뭘 원하는지. 육십 넘어서 처음 생각해 봤어요. 맞아요. 가끔 그런 충격이 있어야 눈이 떠져요. 아프지만 그게 시작이에요. 여러분, 지금 힘드신 분 계시면요. 그거 아세요? 그 힘든 게 끝이 아니에요. 시작일 수도 있어요. 진짜 내 인생 시작하는 시작점. 늦지 않았어요. 절대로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입니다. 정순 씨 이야기 들으시면서 마음이 무거우셨을 수도 있어요. 혹시 나도 그랬는데 하시는 분 계시면요. 혼자 아파하지 마세요. 이 방송 듣는 많은 분들이 같은 마음이에요. 우리 혼자가 아니에요. 다음에도 또 좋은 이야기, 공감되는 이야기 가지고 올게요. 여러분의 인생 이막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어요.